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2020년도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2020년은 천년 만에 한 번씩 있는 해라고 합니다. 1010, 2020, 3030년. 그러니까 천년 만에 한 번씩 있는 2020을 맞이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과 우리 교회가 큰 힘을 얻고 새로운 비전과 꿈이 성취되어지는 축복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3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좋은 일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는 고난이 따르고 역경이 따릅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또한 기쁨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는 새로운 힘을 얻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갖고 또 열심히 살라고 성경 66권은 우리에게 꾸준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위대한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여호와 이레 모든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우리 손에는 아무것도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주셨고 또 좋은 환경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대한 기적을 낳는 그러한 기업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또 기적의 하나님이시고 여호와 라파 모든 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2020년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말씀 속에서 찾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런 소질도 돈도 없습니다. 가진 것도 없습니다. 우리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더 많은 욕심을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신다는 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믿고 이번 2020년도에는 승리하게 해주옵소서라는 각오를 하게 되어집니다.
성경 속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모세는 지팡이 하나만 갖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40여 년 동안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에서 인도했습니다. 모세가 갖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의 지팡이를 믿고 그 광야의 40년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우리가 머나먼 광야길을 갈 때에 우리는 무엇을 갖고 이 험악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 무기가 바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광야길을 간다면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홍해의 물을 갈라지게 하고 반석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고 그리고 하늘에 그 불기둥과 또 구름기둥으로 세워서 이 험악한 세상을 이어나갈 수 있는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권세의 지팡이, 말씀의 권세 앞에서 우리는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 없고 우리가 배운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신앙의 지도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베드로는 무식한 사람이었습니다. 학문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능력 받았을 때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3,000여 명이나 되어지는 사람들이 회개하면서 통회 자복하는 위대한 설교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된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성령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2020년도에는 새로운 경험, 새로운 도전, 새로운 꿈이 성취되어지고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능력 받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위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능력 받읍시다. 능력 받으면 우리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 주변의 환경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다 가능합니다. 환경이 좋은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결국 이 세상을 등지고 그리고 이 세상을 저주하고 무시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의 세상 속에서 우리를 보내어 주시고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셉 같은 사람을 보십시오. 요셉은 형제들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팔려나갔습니다. 그리고 종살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옥살이를 했습니다. 얼마나 요셉을 보면은 우리가 그 인생의 삶이 고단하고 처참하고 비참한지 불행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모든 것을 견디며 이겨냈을 때에 위대한 믿음의 성자가 되었습니다. 다니엘도 그리고 그 친구들도 그 불구덩이에 던져지고 그리고 사자 입에 던져지는 그러한 생명을 담보하는 그런 위험한 시험에 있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보혈의 우리 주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담대한 믿음과 용기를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 믿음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능력 받아서 세상을 지배하고 정복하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봤을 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내가 위험에 처하고 그리고 내가 곤란에 처했을 때, 내가 정말 필요했을 때 나를 도와줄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겠습니까? 나에게 진정한 친구가 몇이나 있겠습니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역시 우리 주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주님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언제나 변함없이 내 주변에서 내 손을 잡고 내 발을 부여잡고 내 심장을 부여잡고 주님은 위로하여 주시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험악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찾게 되어지면 주님은 반드시 오셔서 나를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평안을 주십니다. 평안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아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세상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명예와 권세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의지하는 우리들의 욕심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주님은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만은 변치 아니하십니다. 주님은 영원하십니다. 우리가 마음이 변하고 우리가 불안해하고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고 그럴 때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같이 다가오셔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안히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이 세상은 늘 수고와 무거운 짐을 갖고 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아무리 수고롭고 무겁고 힘들다 할지라도 주님 편에 서면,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의 손에 잡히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40여 년 동안 광야길에서 원망과 불평을 했습니다. 목이 마르다, 배가 고프다, 옛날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한 원망과 불평을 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힘들어도 세상을 원망하고 환경을 비관하고 주님을 원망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늘 붙잡아 주시고 아무리 원망과 불평을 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받아주시고 표적을 보여주시고 기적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사랑과 축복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이 아무리 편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주님만 의지하십시오. 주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변하였지 주님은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1장 36절에 보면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여기에서 무릎을 딱 꿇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생사화복과 나라의 흥망성쇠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나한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저 정말 하늘에 빛나는 그 별을 바라보면서, 그 새벽별을 바라보면서, 찬란한 별을 바라보면서 동방의 예루살렘 베들레헴 땅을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 은혜를 잊고 저 새벽별을 향해서 이 광야길에서 우리는 그 새벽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갖고, 2020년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새로운 그 각오로 힘찬 행진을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의 가정에 복을 받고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에 만사 형통을 복받을 뿐만 아니라 가정이 복을 받아야 되고 우리의 사업체가 복을 받아서 우리에게 뿌려진 씨앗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어내는 위대한 하나님의 축복이 갑절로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약한 믿음이 바로 회복되어지고 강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고 어떠한 위험과 어떠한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악한 마귀 대적들을 물리치는 위대한 하나님의 명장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